모래사. 점 2개 가시점. 오른쪽에 가시점이 있고 사이에 발에 쥐가 난 이가 있으며 아래에 가시가 있으면 모래사 3급. 한자는 7개의 스펠링으로 이루어진 문자입니다. 한자 스펠링 7개. 으, 이, 니은, 디귿, 바나나, 가시점. 모래사에서 한글 모음 이는 어디에 있나요? 모래사에서 세로로 된 직선을 찾아보면 발에 쥐가 난 이가 보일 거예요. 발에 쥐가 난 이는 희생한 사람이라는 의미입니다. 모래사에서 가시는 몇 개가 있나요? 먼저 왼쪽 변에 있는 삼수변을 보십시오. 그러면 날카로운 부분이 위쪽을 향하고 있는 가시가 보일 거예요. 또한 발에 쥐가 난 이를 보면 희생한 사람의 몸 왼쪽에 있는 가시와 아래쪽에 있는 가시가 보일 거예요. 가시는 고통, 희생을 의미하는데요. 가시에 찔린 두 희생을 나타내기 위해서 가시 3개가 사용되었습니다. 모래사에서 점은 몇 개가 있나요? 먼저 왼쪽 변에 있는 가시를 보십시오. 그러면 가시의 왼편에 있는 두 개의 핏방울과 아래쪽에 맺혀 있는 핏방울이 보일 거예요. 또한 발에 쥐가 난 이를 보면 희생한 사람의 몸 오른쪽에 떨어지고 있는 핏방울도 보일 거예요. 이렇게 모래사에는 4개의 점이 사용되었는데요. 점 4개는 거룩한 피 흘림이라는 의미입니다.